안녕하세요. 지식소매상입니다. 네, 오늘은 니콜라 주식 주가 어, 근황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니콜라 회사 소개 먼저 할게요. 어, 배터리 전기차 비이브이 그리고 수소연료 전기 차량 에프씨이브이를 설계하고 제조하는 어, 전기차 회사죠. 인프라 회사로 분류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기자동차 구동장치, 차량 부품, 에너지 저장 시스템, 뭐 이런 인-, 수소충전소 인프라를 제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업 영역은 뭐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전기차, 수소연료 전기 차량, 어, 그리고 뭐 부품, 저장 시스템, 인프라 이렇게 되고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되었고, 네, 애리조나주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이슈 먼저 살펴볼게요. 오늘 주가가, 어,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이게 왜 그랬냐? 법원 판결이 나는데, 어, 니콜라 창업주이자 전 씨이오죠. 트레버 밀튼이 이제 이 회사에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어, 내야 된다, 이렇게 판결이 났고요. 어, 트레버 밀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회사를 떠났죠. 어, 거짓 진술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 어, 니콜라, 어, 기술력에 대한 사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어, 이게 밝혀지게 된 계기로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어, 힌덴버그 리서치라는 공매도 세력이 있었는데, 어, 보고서를, 어, 내놔가지고 트레버 밀턴이 니콜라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 거짓말을 했다, 이렇게, 어, 발표를 한 바 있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니콜라 회사가 혐의 해결을 위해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를 이제 지불을 해야 됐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번에 법원 결정으로 이 트레버 밀턴이 회사에, 어, 니콜라 회사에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변호사 수수료도 물 거라고 회사가 성명을 내놨고요. 그래서 이런 판결 덕분인지, 네, 오늘 주가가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현재 일 점 영사 달러죠. 동전주가 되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주식 데이터, 어, 뭐 종목 ticker는 엔케이엘에이고요. 나스닥에 상장돼 있고 소비자재, 자동차 제조, 어, 산업이고요. 시가총액이 현재 팔억, 아, 천만 달러 정도 됩니다. 네, 배당금 없고요. 주식, 아, 네, 오 년 차트거든요. 최고 육십 달러 이상까지 찍었었죠. 네, 코로나 시기 때, 예, 스-, 한창 스팩 합병, 스팩 상장이 인기 있었을 때, 아, 주가가 껑충 뛰었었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일에 어, 상장을 했었죠. 스팩 상장을 했었고, 전기차에 대한 그런 관심과, 어, 야심찬 목표로 투자자의 이목을 끌었고, 그런데 자동차 생산의 어려움을 겪고 큰 소식을 입-, 큰 손실을 입었었고요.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창업주이자 씨이오 트레버 밀튼의 사기 혐의, 그리고 유죄 판결, 그리고 최근에는 트럭 화재 등의 이-, 이유로 대규모 리콜이 있었어요. 어, 그것 때문에, 어, 배송, 그 인도 중단을 겪었었고요. 그래서 최고가 대비 구십칠 퍼센트, 어, 하락한 종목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뭐 요소가 좀 있긴 해요. 어, 배터리 전기차 비이브이 사업이 좀 회복하고 있고, 어, 최근 리콜 이슈 전까지는 회복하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백삼십일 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는 어, 비이브이, 어, 칠십육 대를 인도한 바 있었는데, 어, 물론 이게 원래 목표, 원래 이천이십 년에 목표가 천이백 대, 이십삼 년에는 삼천오백 대 인도하겠다는 게 목표여서 크게 미치지 못했죠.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생산 가능하다, 안정적으로 생산 가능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런데 이제 최근 이 전량 리콜 이슈는 굉장히 뼈, 뼈 아팠죠. 그래서 월, 이제 올해, 어, 삼백 대 비이브이를, 어, 인도하려는 계획이 무산될, 어, 가능성 높습니다만, 어, 이 문제가 좀 해결되면은 내년부터는, 어, 생산을 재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수소연료전지 전기차 에프씨이브이 사업 확장, 어, 이 부분도 좀 긍정적이긴 합니다. 원래 올해 말까지 에프씨이브이를 인도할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요. 어, 이게, 어, 베이어텍이라는, 어, 수소연료 및 운송장비 회사가 있는데 니콜라의 최대 오십 대 에프씨이브이를 주문한 바 있습니다. 계약을 했었죠. 어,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남부 캘리포니아에 수소 충전, 충전소를 여섯 대를 이제 건설하는데 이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서 니콜라와 파트너사에 사천이백만 달러의 보조금을 승인했다. 이런 소식도, 어, 들려왔고요. 그리고 니콜라는 현재 연간 이천사백 대 에프씨이브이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밝힌 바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뭐 리서치 기관에 따르면, 어, 이천이십삼 년부터 앞으로 뭐 십 년, 어, 안에 전 세계 에프씨이브이 시장이 뭐 오십삼 퍼센트 연간 성장률을, 어, 겪을 수 있다. 뭐 이것도 긍정적이죠. 아무튼 니콜라가 뭐 생산을 늘리고 이런 시장 성장률에 발을 맞추게 되면은 뭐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 어, 이 부분은 뭐 긍정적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리스크가 너무 많은 회사입니다. 일단 최근까지 씨이오를 세 번이나 바꿨죠. 어, 이분이 이제 네 번째 씨이오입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이, 이번 이 분기 말에, 어, 현금 보유량이 이억 이천칠백만 달러인데요. 이게 굉장히 필사적으로, 어, 비용 절감 조치를 처-, 어, 시행했고, 그리고 자산도 매각하고 했고, 자본을 조달해서 보유한 현금입니다. 이억 이천칠백만 달러가. 근데 이제 연간, 어, 순손실이, 어, 육억 달러 예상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현금 규모가 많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기준 부채 규모가 육억 천오백만 달러입니다. 어, 부채 자본 비율이 일 점 이구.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자, 어, 재정 상태가 좋지 않죠. 그리고 분기가 끝났을 때, 이 분기 분, 분기가 끝났을 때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판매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제 고금리 환경인데 얼마나 이 회사가 버틸 수 있을지, 그리고 주식 가치가 한없이 떨어지고 있는데 투자 심리가 얼마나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요. 내부 직원 평가, 글래스도어 평가 좀 보겠습니다. 어, 백구십팔 건 평가가 있는데 평점 삼 점 일 점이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낮진 않네요. 예, 한 바닥을 길 줄 알았는데 삼 점 일 점. 어, 지인 추천 의향 사십오 퍼센트, 씨이오 지지율, 이게 현 씨이오거든요. 지금 다섯 건밖에 없어가지고, 어, 지지율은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세부 평가 항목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낮습니다. 뭐 시니어 매니지먼트가 가장 낮, 낮고, 어, 뭐 기업 문화, 뭐 다양성, 워라벨, 뭐 compensation 보상, 그리고 뭐 커리어, 뭐 성장성 이런 거 다 낮고요. 기업 전망 평가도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근 일, 이 년간 꾸준히, 어, 평점이 떨어지고 있죠. 네. 이 중에 뭐, 어, 볼만한 피드백을 보자면은 삼 년 이상 근무한 lead engineer, 현 직원이죠. 이분께서 An unstable company going backwards in progress. 어, 굉장히, 어, 안정성이 낮은 회사고, 어, 역성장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progress 면에서, 어, 굉장히 뒤로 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밝혔고요. 일 점짜리 리뷰죠. 밝은 미래를 가지고 있었지만 씨이오들이 너무 자주 교체됐고, 그래서 밑에 있던 직원들이, 어, 리더십 위치에 놓이게 됐었는데, 그래서 이제 원래는 상위 관리직에 있어야 될 직원들이 아닌데 이분들이 이제 리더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차량 개발이나 팀 운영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상태다. 그래서 결국은 니콜라는 엔지니어들이 운영하는 회사가 되었고 정치 능력으로 보상을 받고 있다. 최근에는 대량 해고까지 실시하여서 업무 부담이 증가했고 동기부여가 감소했다. 그래서 뭐 이분이 뭐 개선점으로, 어, 제시했던 거는 적절한 인재 선발, 그리고 적절한 보상 시스템, 업무 부담 줄이고 동기부여를 좀 높이는 방안 모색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렇습니다. 애널리스트 평가 볼게요. 현재 coverage, 니콜라 coverage 하고 있는 애널리스트가 네 명밖에 없습니다. 전부 다 중립 평가를 내놨죠. 중립 계열을, 어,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평균 목표가 이 점 오 달러, 최고 목표가는 삼 달러, 최저는 이 달러고요. 평균 목표가 기준 상승 여력은 백사십 퍼센트인데 이거 뭐 그냥, 음, 그런 것보다 생각만 하면 되는 게 지금 주가가 워낙 낮죠. 일 달러, 일 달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 달러만 높아져도 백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니콜라 주식을 매수하게 된다면은 뭐 배터리 전기차 사업 회복 가능성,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 아, 전기차 사업의 확장성, 어, 그리고 그러니까 뭐 valuation 면에서 봤을 때 워낙 지금 주가가, 어, 주구장창 폭락했기 때문에 뭐 다른 전기차 대비 좀 뭐 가치 면에서 valuation이 좀 낮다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현재 브랜드 이미지가 워낙 훼손돼 있고 경영 문제가 너무 크죠. 그리고 현금도 부족하고 자본 조달 문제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뭐 이 회사가 진짜 빛나는 뭐 기업 미션과 그리고 뭐 비전 그리고 리더십이 빛나는 회사라면은 그것만 믿고도 좀 뭐 투자할 생각도 있겠는데 그러기에는 리스크가 어 너무 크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부재하고 비전이나 뭐 리더십도 부재한 데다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투자할 필요가 굳이 있을까 싶습니다. 물론 뭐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매력적일 수도 있겠네요. 거의 동전주 수준으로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요. 참고로 십일월 이일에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네, 투자 추천 아니고요. 투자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니콜라 근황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소매상이었습니다.